저런 사람이
뭐야?
있을 이유가 없는데. 쇼다포, 쇼다포, 쇼다포!
저 오른쪽.
와, 씨발, 필. 쓰리까, 쓰리까 필.
쓰레가 볶았어.
나이스.
1문.
1문, 1문에 화덕짜리, 1문에 화덕짜리, 니은자로.
1문 다운. 화덕짜리 하게. 나왔다. 아, 럽샷! 아.
1문으로.
1문, 1문으로.
쓰리깡으로.
니은자, 쓰리깡.
피백이야?
한 발.
한 발.
오!
와우.
잘한다.
이 새끼 끌어치기 지렸다, 방금.
어, 잘한다.
피파만 아니었어 잡은 건데.
아니, 방금 내가 좀 대충 나오긴 했다, 근데. 아, 저기서 뜰 줄 알았는데. 대아포.
미술관 한 대. 쇼스나였다.
나보다 뭐. 닉네임 뭐였다고?
미술관.
어, 녹디. 아, 잠만.
오우.
아, 쏘리, 쏘리. 아, 쏘리.
아, 직구! 직구, 직구, 직구!
머리, 머리.
아, 나 죽다. 아니, 아, 나 뭐야?
하나 더. 숏, 아, 숏에 샷건. 인 샷건.
사우도 있다.
반샷이다, 숏에.
머리번 있다.
숏 둘이었다. 라인이랑 숏노 위.
나 알갈.
라인이 샷건 아닐까?
응, 라인이 샷건이야. 반샷.
방금 에임 찍혔는데.
슈팅 샷건. 단샷이야, 단샷.
노줌샷. 브라샷. 나이스.
그리고, 오른쪽에, 오른쪽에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 위.
아니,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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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원투.
나이스.
나이스.
유하이.
샷건을 쳐들어. 나가 좀 두지. 샷건을 들어. 나가 좀 두지.
머리 반피 참새.
로폭.
머리 반.
와우.
사우드포 하나 까줄게.
대화폭.
쇼쇼쇼 뭔 폭이야.
에, 짤 나왔어, 짤 나왔어.
아, 야, 총알 먹었어.
이제 테디 형 배부르겠다.
아, 근데 진짜 총알 먹는 버그 좀 없애줬어. 아이, 됐다. 서든에 뭘 바라냐.
<laughs> 내 아포.
아, 씨발, 미친년.
롱포까지.
에임 제대로 두고 쌌는다.
쇼스나, 쇼스나, 쇼스나.
꺼,
환한 참새 필.
머리.
나 버닝 찌는 중. 버닝 찌는 중.
나도 쇼장. 일단 환한 참새 필.
아까 압록에도 하나 있었거든?
나이스.
어디 있다?
싸워도 쪽?
정면 클. 직구, 직구, 직구.
또 씻고.
아우도 있었다.
태동 열자.
아, 바로 앞!
짤 다운.
쇼스나 다운.
야, 라스트 필, 라스트 필.
라스피.
딱 필. 쇼클.
나랑 머리 같이 지르자.
컨디.
컨디, 컨디, 중컷. 중간 3컨, 3컨?
아, 이거 씨. 확인하려다가.
피 몇이야, 정확히?
P5.
6인가?
그래, 한 자리.
나이스. 누구야? 그 권총이 그 뭐야, 방패도 뚫는다 했나?
어, 패스.
아, 맞아.
개사기다.
나 사기인 줄 알았거든? 사기 아니야, 이거.
아, 진짜 빨리 편집 좀 없애라고 해. 아.
나 멸망 하나만 깎게.
응. 수다포.
안 맞았어.
컨디, 컨디실가.
컨디. 컨디 다운. 나 반샷이야? 어, 머리 생각까지. 나 어디서 빼고.
다이.
나 필이야?
얘 샷건.
와, 씨, 필!
나도 필이거든?
베스트 필.
하나야?
어, 하나밖에 안 보였어.
야, 슛. 어.
롱포.
롱포.
야, 로포, 로포.
오른쪽 아래.
머리가 방금 하나 나오지 않아?
샷건 피 딱, P20이야, P20. 오른쪽 아래 스나였고. 제 필. 필 다운. 얘 오른쪽 아래였던 애. 마지막에.
아, 아다리.
아, 비. 아씨, 방패 빼놨는데, 아씨.
아.
들고 올 걸.
배고파.
랍돌. 하나 샷건, 하나 모름. 저 새끼 총은 모름.
배 아파.
녹티.
또 알았다, 씨.
녹티, 씨발, 머리 계속 앉아. 덕샷으로 쳐서 그냥.
머리 쐈다. 머리파 안 맞았어.
녹티 있어, 형.
폭, 필.
아, 컨디 아니었나?
컨디 다운. 야, 대화포!
반샷.
어, 뭐야, 뭐야.
사건.
나, 녹디.
샷건 반샷.
녹디 있어.
녹디, 녹디, 녹디 라플, 녹디 라플. 녹디 라플. 아씨, 빠졌어, 빠졌어.
아!
나 피해, 나 피해.
나도 피.
반샷 다운.
약간 다운이고.
원상 얼라플.
정면 3명 열까?
미술관 총이 뭔지를 몰라.
어? 녹디 있다, 녹디 있다.
나 살짝 길게 보는 중.
깨.
나 짧게.
나이스 포.
나이스.
얘 라스트 스나, 얘 라스나.
나이스. 나이스. 녹디의 라플이냐? UAR이네.
어, 어. 뭐, 녹디 라플이면 UAR이지 뭐.
그렇지. 멸망 맞은 거 없고.
머리. 머리포 한 명 맞았다.
롬포?
P80.
롬포.
어이씨.
나이스.
일단 샷건.
아, 삥? 아이씨.
컨디실각.
폭 거의 끝. 많아봤자 한 개.
뭐, 아, 머리 녹아.
머리 녹아 확인. 1, 2하자, 1, 2하자, 싫어, 일로 와봐.
하나, 둘.
컨디.
얘 바닥이 얘 슈스나일 텐데.
폭 하나 까볼까?
오, 씨발, 쇼트.
숏들, 숏들. 저 오른쪽 위. 오른쪽, 가운데.
왼쪽 아래, 오른쪽 위.
왼쪽 아래, 왼쪽 아래 어디? 왼쪽 아래.
왼쪽 아래랑 가운데 위.
가운데가 스나야?
어.
가운데 위가 쓰나고 왼쪽 아래가 라플.
왼쪽 아래 안 맞았어.
조금 오른쪽에 있었어. 갔던 것보다.
오른쪽이. 나 피일이야?
숏들.
오른쪽 위, 가운데 위.
숏들.
가운데 아래.
이거 내가 패스해줄게. 하나, 둘, 고.
숏 둘이었어, 그대로.
슈팅만 봐줘.
50초.
쓸경 다운.
나이스. 연락 스나.
얘 또 그 화덕자리 조심. 아, 맞다. 셀까, 셀까. 다운.
나이스! <laughs> 좋았다.
아, 존나 빨리 패스를 하고 싶은데. 에피소드 좀 당하게 쳐보고 싶은데. 으흐, 하지만 그래도 해본다.
야, 대가폭, 씨발!
아, 씨발, 뭘?
컴퓨터가 안
롬폭, 롬폭.
롱폭이 숏둘이었다.
직구, 직구, 직구.
아.
아, 씨발.
롱폭이 숏둘.
전진 나와 있는 거 없고. 실각클?
쇼타임.
나이스. 컨디.
아, 나 반샷.
3mm, 4, 위에 다운, 위에 다운.
머리야, 머리 녹아, 머리 녹아. 머리 녹압도 있었다.
확인, 확인. 실각 반 빠진 거 같은데? 날갈? 아, 내가 슈트 줄게, 슈트 줄게.
한번 더 쳐.
유의하니까 머리 도와줄려나? 그럼 정면 열래? 아, 내가 머리 볶아줄 테니까 정면 열래? 하나, 둘, 고.
하나, 둘, 셋. 딱 정면에 녹디, 녹디.
아, 필, 아.
노갑 녹기, 노갑 녹기, 노갑 녹기.
노가비, 라플.
노갑이 쓰나. 나이스.
불.
라스트 UAR.
정면 싸울 것 같은데, 그냥?
싸울 듯.
애매하게 각도 벌리고.
나이스.
잘한다, 잘해.
라플은 절대 못 이기지, 쓰나를.
하지만 우리 트리온 다르지, 인정?
아, 인정.
<laughs>
트리오, 씨발. <laughs> 트리오 무적이지, 우리.
멸망. 설대 폭 빠진다, 얘네.
쳐다봐.
아!
롬포. Y자 카나리. 정면 하나 다운, 정면 하나 더.
Y자 필.
반샷! 라플 반샷!
라플 P50.
스나드 필.
싸웠다. 아, 라플 다운.
짝방, 나이스.
아, 근데 쟤 참새 잘한다.
어, 미친다.
쟤 스텝이.
응.
나와봐, 샹년아.
대포 안 맞았어.
이게, 씨.
나와봐, 샹년아.
나 3mm야.
나 머리 녹이.
정면 다운. 정면 사 하나 더.
쌈박. 빠지고. 사업도.
아이고.
오, 미친년.
이거, 왼벽에.
오,
시원히.
쩔어.
어이. 매, 뭐야. <laughs>
아이씨.
와, 끌어치기 씨발 미쳤다, 이거. 와.
아, 지렸다.
이스기 이포, 이스기 이포. 아, 피구고, 씨.
<laughs> 와, 이거 탄 50발 개사기.
하마스보다 딜 더 좋은 것 같아.
나 딱 30발 총.
딜? 에이, 딜은 파마스가 좀 더 좋지 않냐? 아닌가?
이런 포커스가 좋지.
수치는 그렇긴 한데,
근데 집탄율은 P90이 더 좋아.
팔콘도 존나 잘 들어오더라.
어, 씨발, 존나 빨라.
근데 그건 SMG라 그런 거 아니야? 어, 괜찮?
연.
어, 살았어, 살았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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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이 새끼들이 날 쏴?
그래. 야, 미수가 살짝 뽕 맞았다.
나 피일이다.
434 개사기.
<laughs> 형, 정면 먹혔다?
아니야, 정면 클.
아니야?
처음엔 안 막혔어.
아, 친구야, 압록이 있는데, 총을 도르륵 하고 쏘는 게.
나 3mm.
나 1, 2 노린 중?
왼벽, 나이스. 아, 잘해.
아, 나도 이제 가야겠다.
상자지 말렸나 보다. 쟤 제대로 풀리면 나도 숨 못 쉴 것 같은데?
뭐야, 방금 뭔 렉이야?